자, 세 번째 이슈 살펴볼게요. 가덕도 신공항 이슈인데 꽤 오랫동안 논의가 됐었습니다. 이 신공항 건설 사업의 국가적인 정책까지 이게 연급이 되면서 관련 내용에 대해서 자세하게 좀 알아봐야 될 것 같은데 너무 오랫동안 이어져 온 이슈다 보니까 이제는 조금 공부를 더 해야 되거나 생소하신 분들도 있으실 것 같은데 간략하게 좀 정리를 해주세요.
네. 자, 일단은 가덕도신공항 같은 경우는 이제 문재인 그 대통령 정부 때 진행을 하다가 조금 이제 차질이 많이 생겼죠.
네.
그래서 지금은 진행이 좀 많이 문제가 있는 상황인데, 이번에 이제 윤석열 당선인이 5월부터 이제 집권을 하게 되면은 가덕도 신공항에 대해서 굉장히 긍정적인 검토를 하겠다라는 어떤 그런 발언을 했단 말이죠.
네.
그래서 오늘 여기에 대해서 또 언급이 나온 만큼 움직여줬잖아요, 오늘. 여기가 이제 총 사업비가 한 13조 정도 됩니다.
네.
13조 정도. 그러니까 하반기가 만약에 착공이 된다 그러면 2025년 하반기에 착공인데, 그럼 지금 입찰자들이 많이 들어올 거 아닙니까, 기업들에서.
네.
여기에서 이제 아마 관련주들이 여기서 좀 이제 들썩일 것 같고 기대감이 여기서 올라올 것 같은데, 2035년쯤에 이제 개항을 한다고 해요.
네.
그러니까 아직 많이 남았는데 이게 오히려 호재죠. 왜냐하면 기대감은 계속 동반이 될 테니까.
아, 그러네요.
그러니까 지금 여기에 대해서 좀 우리가 살펴볼 필요가 있죠.
네.
사실 가덕도신공항 같은 경우는 굉장히 재미있는 테마예요.
왜요?
단기간 안에 강력한 수익을 낼 수 있는 시점이 지금부터예요.
아니, 왜냐하면 저는 지금 2035년에나 개항을 한다고 하니까 아, 이 종목을 가지고 정말 오랫동안 내가 열정을 가지고 참고 참아야 되는 건가라는 생각을 했거든요.
네.
근데 단기간에 급등이 나올 종목으로 보시는 거예요?
자, 우선은 가덕도신공항 같은 경우는 어땠나요? 기대감만 올라왔다가 푹 꺼졌어요.
네네.
조정이 굉장히 많이 들어왔죠.
네네.
예를 들자면 영화금속이라든가 굉장히 많아요.
맞아요, 맞아요.
한 단편적인 예로 제가 영화금속 차트를 잠깐 띄워드릴게요.
네. 근데 정말 계속 언급이 됐었던 종목이긴 하거든요.
지금 보시면은, 예, 보시면은 날아갈 듯 하다가 못 날아가고, 날아갈 듯 하다가 무산되고 이런 식으로 이제 굉장히 어때요?
네. 네.
지금 피곤하죠.
아, 네네.
이게 오히려 어떠한 현상을 불러냈냐? 여기에 관련된 기대감을 갖고 있었던 개인 투자자들에게 기대감을 버림받았단 말이죠. 그럼 뭐 어떻게 뭐가 나오겠어요? 바로 물량 투매가 나오죠.
네.
그럼 그 물량을 누가 받아가겠어요?
세력?
그렇죠. 세력이 받아가죠. 왜? 세력이 안 받아갔다고 한다면은 지금 영화금속 같은 경우는 동전주 돼야 돼요.
네.
지금 어때요? 근데 잘 버텨주고 있죠. 예.
그러네요. 네네.
그 많은 투매 물량, 지금 이거 음봉 거래량 보세요. 예, 그러니까 윗꼬리 음봉, 장대 음봉 나왔죠. 거래량 터졌는데 음봉 나왔습니다.
네.
뭐예요? 다 던졌다라는 거예요. 이 정도의 투매 물량이 나왔는데 어떻게 지금 1,600원대에서 버텨주냐 이 말입니다. 이거는 불가능한 거예요.
그러네요. 네네.
자, 그러면은 이건 개인 투자자들의 투매 물량을 누가 다 받아냈다? 세력들이 다 받아낸 겁니다.
네네네.
자, 그러면은 우리가 왜 지금 이 시점이 굉장히 좋은 시점이냐면은 세력들이 밑에서 다 받아가지고 뭐 하고 있겠어요? 쏠 준비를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매집을 하고 있겠죠. 네.
그럼 이때 이 기대감이 올라왔을 때 이걸 가만히 놓고 있을까요?
아니요.
절대 그렇지가 않습니다.
네.
자, 그러면 우리가 가덕도 신공항을 지금 공략하면은 2025년, 30년이 아니라 올해 안에 우리는 굉장히 큰 수익을 챙길 수가 있어요. 적어도 제가 봤을 때는요, 윤석열 당선인이 5월에 이제 집권을 시작을 한다고 한다면 아마 한 5월 내지 6월 중에 가덕도 신공항 건에 대해서 늦어도 7월 중에 추가적인 언급이 계속 나오면서 슈팅이 지속적으로 될 겁니다.
네.
그러니까 지금부터 아마 준비를 해가셔야 될 거예요. 자, 그러면은 제가 시청자분들의 조금 더 관심을 끌기 위해서 관심 종목 몇 가지 보여드릴게요.
네네. 네네. 좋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은 화면 보시면요. 조금 작게 돼 있지만 지금 아래에 가덕도 신공항 테마, 제가 여기서 관련된 아주 강력한 종목들만 좀 넣어놨어요.
네네네.
보시면 영화금속, 성광벤드, 영흥, 동방선기, 부산산업, 삼보산업, 우수 AMS 이렇게 있죠.
네네. 네.
자, 그러면은 과연 시청자분들 이 종목에서 제일 많이 가고 제일 재밌는 종목이 무엇일까요?
그거 어떻게 알죠?
이거 말고도 가덕도 신공항 관련주는 더 많아요. 하지만 제가 추린 게 이 정도입니다. 자, 그러면 이 로드맵은 로드맵대로 드리지만 이 중에서 가는 종목은 두세 종목 아니에요.
그렇죠, 그렇죠.
내외란 말이에요. 물론 따라가겠죠.
그렇죠.
다만 어떻게 따라가겠어요? 다른 애들 상한가 갈 때 5% 7% 오르고 안 갑니다. 그러면은 여러분들은 상한가 가실 종목을 고르시겠어요? 아니면 5% 7% 올라갈 종목 고르시겠어요?
당연히 상한가 가는 종목 골라야죠.
그러면 가덕도 신공항 관련주는 이 상한가 가는 종목을 누구만 줄 수 있어요? 저만 줄 수 있는 겁니다.
그렇죠. 네네.
노란톡 들어오시면은 여기서 제가 상한가 갈 종목만 조금 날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노란톡 들어와 주세요.
네. 아니, 정말 오늘은 노란톡방에 안 들어올 수가 없을 것처럼 말씀을 해주십니다. 우리 주토피아가 홍주원의 주토피아였네요. 정말 이 노란톡방에 들어오시면요. 저희가 로드맵도 가덕도 신공항과 관련돼서 당연히 나가지만 과연 이 가덕도 신공항 중에서 어떤 종목이 대장주로 움직일 것이냐, 어떤 종목이 상한가를 잡을 것이냐 궁금하신 분들 많으실 것 같은데요. 오직 노란톡에서만 제공이 됩니다. 화면 하단에 나가고 있는 QR코드 스마트폰 카메라 갖다 대시면 노란톡으로 바로 입장 가능하고요. 또 이 방법도 좀 헷갈린다 하시는 분들은 샵 3989로 문자번호 샵 3989로 주토피아 이렇게 네 글자 보내주시면 저희가 노란톡 들어오실 수 있게 입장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래도 지금 구체적인 계획은 발표가 안 됐어요. 사실 그래서 하나하나 계획들이 발표가 돼야 되는데 그럴 때마다 이런 종목들이 좀 급등이 나타날까요? 어떻게 보실까요?
아유, 충분하죠. 예, 충분합니다.
네네.
가덕도 같은 경우는 제가 아까도 이야기 드렸잖아요. 이미부터 시장에서 관심은 끌어놨어요.
네네.
근데 관심은 끌어놨는데 시청자분들 어땠어요? 기대감에 못 미쳤어요. 바로 주가가 따라가지 못했다라는 거예요. 왜? 정부에서 도와주질 않으니까.
네.
그러면은 세력들이 과연 이미 정부에서 버린 테마를 왜 물량을 받냐 이겁니다. 아래에서. 그 답은 딱 한 가지예요.
네.
절대 버린 테마가 아니라는 거예요. 가덕도 신공항은 지금 이제 아마 굉장히 가파르게 빨리 회의가 진행될 거고요. 여기에 대해서는 여러분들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요번 정부에서는 기대하셔도 좋고요.
네네. 네.
그리고 제가 아까 영화금속을 이야기를 드렸지만 아까 뭐 또 다른 종목도 많다 그랬죠.
네.
뭐 동방선기도 있고요.
네. 네.
그리고 이제 뭐 부산산업도 있어요.
차트들이 진짜 다 다르네요.
예, 다 달라요.
네.
그러니까 여러분 시청자분 다 보세요. 자, 우수 AMS, 삼보산업, 부산산업, 동방선기, 영흥, 성광벤드, 영화금속. 차트가 어때요?
스타일이 진짜 다 달라요.
다 다르죠?
네.
자, 그러면은 시청자분들 여기서 어떤 종목을 고를지 여러분들이 절대로 이 종목 알아도 공략을 못 한다라는 거예요. 지금 이건 제 눈에만 보입니다.
네.
제 눈에만 보이기 때문에 저의 이 천리안을 좀 같이 경험을 해보고 싶다면은 지금 노란톡 메신저 들어와서 과연 제가 동방선기를 공략할지 아니면 성광벤드를 공략할지 아니면 우수 AMS를 공략할지 여러분들 들어오셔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laughs> 네. 네. 네.
네.
정말 가덕도 신공항과 관련돼서도 이번 5, 6, 7월까지가 너무나도 기대가 되는 것 같습니다. 앞서서 뭐 휴림로봇 같은 종목들 여러분들의 것이 아니어서 너무 아쉽다 하시는 분들은 한번 이런 이슈로 접근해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거든요. 자세한 분석과 정확한 매수 타점 짚어드리는 분 우리 홍주원 전문가님밖에 없으니까요. 믿고 따라오셔도 될 것 같습니다. 화면 하단에 나가고 있는 QR코드 스마트폰 카메라 갖다 대시기만 하면 바로 노란톡으로 입장 가능하고요. 여기서 테마별로 로드맵도 제공해드리고 오늘 또 차트 교육 자료 17편이 나가죠. 이 자료까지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 주토피아와 함께 하시면서 이런 매매 기쁨 누려보시길 바라겠습니다.